썹짜의 공포 라디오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썹짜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이건 사 년 전에 제가 겪은 일입니다. 당시 저는 인천공항에서 지상직으로 일을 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 체크인 카운터에서 올라가기 전에 사무실에서 브리핑을 하고 있었는데 제 핸드폰으로 국제전화가 오는 거예요. 외국에 연고가 전혀 없었고 해외 지사라도 제 개인 번호론 연락이 오지 않기 때문에 의아한 마음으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한 남자가 제 이름을 부르면서 아는 척을 하더군요. 어, 신영아! <laughs> 오빠야.
네? 누구시죠?
뭐야, 신영이 너 설마 내 목소리 못 알아듣는 거야? 아,
죄송하지만 누구신지...
와, 신영이 정말 실망이다. 오빠 목소리도 못 알아듣고.
어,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외국엔 연고가 없어서요.
아, 미안 미안. 오빠 얼마 전에 미국에 왔어.
아, 저 정말 죄송해요. 제가, 제가 지금 통화하기가 좀...
아, 그래? 아, 미안해. 그럼 좀 이따 다시 전화 걸게. 알았지? 저는 여대 졸업에 주변에 남자도 거의 없었기에 정말 누군지 가늠조차 되지 않아서 브리핑에 전혀 집중할 수가 없었습니다. 정신없이 브리핑을 마친 후 체크인 카운터에 올라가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까와 다른 국제번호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냉큼 받았죠.
여보세요?
어, 신영아, 오빠야. 이제 기억나?
아, 정말 죄송하지만 전혀 모르겠어요.
아, 어떡하지? 정말 기억이 안 나? 신영이 좋은 사람 소개시켜주려고 했는데. 요새도 공항에서 일하니? 도저히 누군지 몰랐지만 제 직장까지 알길래 아는 사람인가 보다 했습니다.
네? 아, 네. 지금도 공항이에요.
아, 그래? 오빠가 좋은 사람 소개시켜주려고 했는데. 너 의상 전공이라 패션업계 사람 해주려고 했지. 그때까지도 누군지 몰랐지만 제 전공까지 말하자 의심이 완전히 풀리더라고요. 단순히 제가 기억을 못할 뿐 지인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당시에는 저도 공항에 일에 지쳐가고 있던 터라 남자를 소개해준다는 말에 솔깃하기도 했죠. 통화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아, 정말요? 누구요?
어, 아는 형인데. 빅토리아 시크릿을 한국에 정식 런칭할 거래. 근데 한국말을 못해서 네가 도와주면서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 응, 뭐 사람도 괜찮고. 그 순간 떠오른 사람이 한 명 있었습니다. 동호회에서 만난 오빠였는데 진혁 오빠였죠.
어? 혹시 진혁 오빠?
<laughs> 그래 임마. 이제 생각난 거야?
어, 웬일이야. 오빠 잘 지냈어요? 그런데 갑자기 왜 미국에?
어, 갑자기 오게 됐어. 돈 벌려고.
오빠, 근데 만화가잖아요. 그럼 미국에서도 그 일하는 거야?
어? <laughs> 아니, 이제 그거 때려쳤어.
아, 그랬구나.
그럼 그 형 만나볼래? 오늘 괜찮아?
아, 저 근데 오늘 늦게 끝나서 밤 비행기 띄우고 나면 열한 시예요.
어, 그래? 그럼 그때 만나면 되겠네. 그 형 지금 서울에 있으니까 음, 양재로 올래? 내가 양재로 가라고 얘기해 놓을게.
네? 어, 저 서울 가면 새벽 한 시나 될 텐데요? 아, 너무 늦는데? 혹시 다른 날은 안 돼요?
어, 그 형 내일 새벽 비행기로 홍콩 다시 가서 오늘밖에 시간이 안 돼.
아, 저 오늘은 좀 너무 늦어서요.
안 돼. 오늘밖에 기회가 없어. 그런데 계속 통화를 하다 보니 뭔가 진혁 오빠의 목소리가 아닌 듯한 겁니다. 들을수록 확신이 생겼죠.
아, 저 지금 체크인 시작해서요. 나중에 퇴근하고 연락드릴게요.
몇 시 퇴근이지?
아마 밤 열한 시쯤?
그래. 그럼 이따 다시 연락할게. 어어. 그래. <laughs> 알겠어. 그렇게 전화를 끊고 제 폰에 저장돼 있던 진혁 오빠의 번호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연결음이 그냥 서울에서 걸리는 그런 평범한 소리더라고요.
진혁 오빠!
어, 신영아. 웬일이야? <laughs> 잘 지냈어?
오빠 어디에요?
어? 나, 나 집이지. 왜?
미국이에요?
<laughs> 뭔 미국이야. 웬 미국 타령하고 그래. 아, 우리 집이지. 왜? 저는 자초지종 설명을 했고 역시 그 국제전화는 진혁 오빠인 게 아니었습니다. 저는 무서워서 친구에게 물어보니까 보이스피싱 같다고 절대 양지로 가지 말라고 하더군요. 또 전화 오면 녹음하고 번호도 적어놓으라고 하더군요. 저는 아이폰이라 통화 중 녹음이 안 됐기에 다시 남자에게 전화가 올 때까지 녹음 어플을 깔고 준비했습니다. 대체 누구일지 궁금해하면서 그렇게 근무하고 있는데 하필 그날 지연이 심하게 되면서 자정이 넘어서 비행기가 뜨게 됐습니다. 그래도 밤 열한 시가 되니 국제전화로 또 다른 번호로 전화가 오더군요. 그런데 제가 너무 당황하는 바람에 녹음기를 틀지 못하고 전화를 받아버렸습니다.
여보세요?
어, 신영아. 퇴근했어?
아니요, 아직 사무실이에요. 근데 오빠 정말 진혁 오빠 맞아요? 목소리가 아무리 들어도 아닌 것 같아서요.
<laughs> 너 정말 아직도 내가 진혁인 줄 알았어? 아, 진짜 실망이다. 아직도 나를 기억 못해?
아, 그럼 대체 누구지? 정말 죄송한데 누군지 모르겠어요.
아, 그럼 잘 생각해봐. 퇴근은 이제 퇴근하는 거야?
아니요. 오늘 비행기가 지연돼서 공항에서 자야 돼요.
뭐? 아, 그럼 어떡해. 너 온다고 다 세팅해놨는데.
오늘 못 갈 것 같아요. 죄송해요.
어, 아, 진짜. 아, 진짜 뭐다? 진짜 지연된 거 맞아?
어, 진짜예요. 지금 공항 홈페이지 가서 썹짜항공 운항정보 확인해보시면 떠요.
에, 아, 아, 씨.
죄송해요. 근데 가도 너무 늦기도 하고 아, 무엇보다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라 더더욱 못 갈 것 같...
알았어, 이 씨발년아. 전화 끊고 마지막으로 그 한마디에 오금이 찌려서 움직이지 못하겠더라고요. 대체 이 사람은 누구였을까? 생각해보니 제가 당시 투잡으로 항공사를 다니면서 영어 과외를 하려고 과외 사이트에 선생님 등록을 해놓은 상태였습니다. 거기에 제 학력과 현재 직장이 기재되어 있었는데 그걸 보고 전화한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더군요.
제 주소와 사진이 공개되어 있어 그날부터 공항 리무진을 타고 퇴근할 때마다 정류장까지 엄마가 마중 나와주셨습니다. 그날로 과외 사이트는 탈퇴했고요. 친구가 말하길 아마 그날 양재로 나갔다면 생각하기도 싫은 끔찍한 일이 벌어졌을 거라고 하더군요. 그 후로 모르는 전화는 그냥 안 받습니다. 여러분도 웬만해선 모르는 번호는 받지 마세요. 뭔가 미심쩍다 싶으면 두 번 생각 않고 바로 끊으시는 게 상책입니다. 아, 씨발. 하나 건질 수 있었는데. <laughs>